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투자를 함께할 머니스테이지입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에 대해서 투자 내역을 공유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대해 투자 내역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투자 내역을 공유하는 것은 해당 종목의 투자 권유가 아니라 제 투자를 기록하기 위함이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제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중개형으로 개설했고 개설한 지 삼 년 차로 매년 이천만 원씩 한도를 받아 현재 육천만 원 한도입니다. 현재 약 육 점 오 퍼센트 이자율의 채권에 삼천만 원 투자했으며 만기는 올해 시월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에 채권을 매수했었는데 이때는 육 점 오 퍼센트짜리 채권이 특판으로 꽤 나오던 시기여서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채권이자를 비과세로 받기 위해 매수했었습니다. 이자는 비과세로 꼬박꼬박 잘 들어오고 있고 만기가 다가올수록 아쉽지만 요즘 워낙 미국 주식의 실적도 좋아서 채권이 아닌 주식에 투자했으면 더 좋은 성과를 거뒀겠지만 반대로 떨어졌을 수도 있어서 항상 자산을 나눠서 투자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약 천사백만 원은 월 배당을 주는 이티에프와 개별 종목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을 투자하고 있지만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가장 큰 혜택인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 월배당 위주로 종목을 선정했고요. 먼저 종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케이텔레콤인데 유일하게 개별 종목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한 종목이라서 애착이 있기도 하고 배당이 꽤 쏠쏠한 편이라서 매수했습니다. 배당은 한국 기업에서는 잘 안하는 사, 오, 팔, 십일월에 분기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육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사실 매도를 다하고 이티에프로 옮길까 고민 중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드렸었던 아리랑 고배당주입니다. 월 배당으로 변경되어서 맥쿼리 인프라를 모두 매도하고 종목을 변경했습니다. 아리랑 고배당주에 대한 설명은 오른쪽 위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도 배당 성장과 주가의 성장을 동시에 하고 있는 유일한 이티에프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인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연금저축펀드로도 모으고 있는데 연금저축펀드에는 월 오십만 원까지 투자하고 있고 그 이상 여유돈이 생기면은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조금씩 매수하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씨에이치디의 상승에 힘입어 수익률이 그래도 조금 올라왔습니다. 배당 성장을 보고 매수한 이티에프라서 수익률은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데 그래도 오르면은 기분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이거 미국 배당 칠 퍼센트 프리미엄 다우존스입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다우존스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혜택을 보기 위해 연배당 십 퍼센트에 가까운 해당 상품의 일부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커버드콜 상품이기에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매달 나오는 배당이 쏠쏠해서 저는 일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천삼백만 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보다 수익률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 매월 들어오는 배당금 들어오는 재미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분배금 지급 현황을 한번 보시면은 에스케이텔레콤을 제외하고는 다 월배당이고 약 십 퍼센트 배당을 지급하는 타이거, 미국 배당 칠 퍼센트 프리미엄 다우존스가 가장 분배금이 높습니다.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는 분기에 배당을 지급하지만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매월 배당금을 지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직접 투자하고 있는 해외 주식 계좌보다 들어오는 배당이 작지만 매월 지급되는 배당으로 다시 또 종목들을 골라서 추가 매수하는 재미가 매우 쏠쏠합니다. 현금 흐름이 있다는 것이 배당 위주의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연금저축펀드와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계좌의 비과세 혜택으로 복리 효과를 누리게 되면 자산을 모아가는 속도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여유돈이 생기면 추가로 투자하기에 드라마틱하게 규모가 커지진 않겠지만 돼지 저금통에 동전을 모아가는 재미랑 비슷해서 한 주라도 더 사기 위해서 절약하려고 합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절약하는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당금이 매월 들어오는 것을 직접 경험해 본다면 한 주라도 더 사고 싶은 욕심에 과소비를 덜하게 되고 소비를 할 때 그 값어치를 주식 수량으로 바꿔서 의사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소액이라도 당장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만기도 연금저축펀드 계좌와 아이알피와 다르게 삼 년으로 짧고 인출도 입금 한도만 줄어들기 때문에 자유로운 편입니다. 적금이 아닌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한 주당 만 원 정도 하는 주식을 조금씩 모아가면 투자의 즐거움을 곧 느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머니스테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